오늘 해볼 게임 캐러밴 스토리입니다. XD 글로벌에서 제공하는 모바일 MMORPG인데요. 화면에 왜 제목 같은 게 안 떠있죠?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앞서지만 과연 이번엔 다른 느낌의 모바일 MMORPG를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게임 시작에 앞서 우리는 종족을 선택하게 됩니다. 종족마다 스토리가 다르며 처음에는 선택 제한이 걸린 종족도 있습니다. 선택 이후에 간단한 커스터마이징을 거쳐 게임에 들어서면 독특한 그래픽과 스토리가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근데 독특한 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게임은 MMO라 치긴 했지만 무려 전투가 encounter 형식이기 때문이죠. 필드에 돌아다니는 몹과 마주치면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며 우리가 도중도중에 스킬을 써주게 됩니다. 전투에 승리하면 돈과 경험치, 아이템들을 획득하게 되죠. 전투에 참여하는 멤버는 최대 6명까지 가능합니다. 멤버마다 주장비와 보조장비를 끼워줄 수 있으며 캐릭터의 레벨이 최대에 달한다면 해당 캐릭터의 조각과 재료를 사용하여 성급을 올려줄 수도 있죠. 이 게임의 핵심이라 하면 역시 제목에도 써있는 캐러밴입니다. 캐러밴에선 각종 생산활동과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크리스탈과 골드를 생산할 수 있고 기구들을 업그레이드 해나감에 따라 캐러밴의 레벨도 상승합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만들 수 있는 기구가 더 늘어나고 아이템 제작이나 합성 등이 가능하게 되죠. 하지만 캐러밴이 열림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기능이 오픈되는데 바로 뽑기입니다. 뽑기에선 장비와 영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대 5성 장비와 4성 영웅을 얻을 수 있는데 5성 장비는 5%의 확률인 것과 달리 4성 영웅은 1%밖에 안 되는 확률 때문에 조금은 동료 모으기가 빡셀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장비가 나온다 한들 장비마다 낄 수 있는 영웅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영웅 얻기가 힘들다는 건 단점으로 지적될 수 있죠. 영웅을 모으기 힘들 수 있다는 단점을 깨기 위해 taming 시스템을 넣어놨습니다. 필드에 돌아다니는 몹 이름 옆엔 새장 아이콘이 있는데 이 몹들과 전투를 마친 이후 일정 확률로 몬스터를 동료로 영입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친구들도 일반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장비도 낄 수 있고 레벨업도 가능하니 잘만 키운다면 동료가 없는 것보단 나을 겁니다. 물론 사람들을 넣고 싶다면 일반적으로 스토리를 진행시켜 얻는 동료들도 있으니 안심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장비 아이템의 경우 전용 아이템식으로 되어 있어서 얻기가 어렵고 얻어도 못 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대장간 시스템과 아이템 합성 기능을 넣어놨죠. 대장간에선 해당 캐릭터의 장비 아이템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필드에서 사냥을 하면 떨어지는 캐릭터 장비 레시피와 재료들을 써서 말이죠. 그리고 또한 동일한 장비 3개를 넣으면 상위 성급의 무기로 만들어주는 합성 시스템이 있으니 언젠가는 높은 등급의 장비를 낄 수 있다는 것이죠. 게임의 컨텐츠를 살펴보자면 가장 기본이 되는 골드 던전과 경험치 던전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입장 가능한 이 던전은 5분간 진행되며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을 줍거나 몬스터와 싸워 보상을 얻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던전이죠. 이와 별개로 지도를 업그레이드해서 갈 수 있는 정신과 수행의 방이 있는데 여기선 전투 보상 경험치가 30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노릴 수 있죠. PVP 중엔 콜로세움이 있는데 콜로세움은 뜬금없이 로얄식으로 진행됩니다. 사전에 10명의 캐릭터를 등록해놓고 전투에 돌입하면 코스트에 따라 캐릭터를 소환하여 전투가 진행되죠. 먼저 상대방의 캐러밴을 부수는 쪽이 승리하는 로얄식으로 만들어놔서 살짝은 당혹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에는 간혹가다 레이드 보스가 등장하여 이들을 잡으면 특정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민들이 주는 사이드 퀘스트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길드원들과 즐길 수 있는 던전과 영웅의 시련, 그리폰의 탑 등 아직 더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이 게임의 전반적인 느낌을 살펴보자면 사실 처음에는 그래픽이 뭐 이런 식으로 나왔나 싶었는데 진행하다 보면 분위기에 걸맞게 컨셉이 잘 나왔구나 싶을 정도로 동화적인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 위주로 진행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MMO를 즐기고 있다는 느낌보단 싱글 RPG를 즐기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렇기에 천천히 캐러밴과 동료들을 성장시켜 나가며 천천히 즐길 수 있는 힐링 게임의 감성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최대 단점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전투입니다. 전투의 경우 몹과 마주치면 전투에 돌입하는 encounter battle을 택했는데 오히려 이게 더 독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투에 들어서서 자동 전투가 진행되는 것까진 괜찮습니다. 근데 전반적인 전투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고 애들의 타격감과 이펙트가 약간은 처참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서버 렉이 심하게 있어서 공격을 안하는 거지 같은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졌죠. 도대체 encounter로 따로 전투를 진행하는데 왜 서버 렉의 영향을 받는지 모르겠으나 안 그래도 느린 전투를 더 느리게 진행하는 건 전투가 주 컨텐츠인 RPG에선 치명적인 단점이 되겠죠. 또한 거지 같은 서버 렉이 이 게임의 템포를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 필드 형식으로 되어 있고 필드 자체도 넓은 편이지만 맵과 맵 사이 이동, 몹과의 encounter에는 각각의 로딩이 발생합니다. 근데 서버가 그지 같으니 로딩이 생각보다 긴 편이었고 맵에서의 이동은 생각보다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컨셉은 제대로 잡혀있는 게임이긴 합니다. 대놓고 노린 동화풍의 게임에다 잔잔한 음악과 스토리를 더해서 유저의 몰입감을 높였죠. 그리고 느긋하게 성장시켜나가는 캐러밴과 동료들은 하드하게 진행되는 RPG가 아닌 여유롭게 즐기는 RPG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RPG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투인데 그 전투 자체가 매우 느리게 진행되고 서버 렉의 영향을 받아서 더 느리게 진행되니 그 때문에 재미없는 전투가 되어버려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어찌됐든 전투를 해야 성장하는 건 당연하니까요. 그리고 스토리를 따라 진행된다고는 하나 스토리에 풀 더빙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드문드문하게 나오는 더빙도 약간 아쉬운 점 중 하나입니다. 사람을 열받게 하는 방법은 첫 번째, 말을 끝까지 하지 않는 것이고, 두 번째, 그래도 저는 양산형으로 만들어진 RPG들과는 달리 새로운 시도를 많이 했다는 점에 대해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다소 많이 포진된 로딩과 재미없는 전투만 잘 손봐줬다면 모험을 즐기는 정통 RPG의 길을 잘 따라가는 게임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정말로 느리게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겐 갓게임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성질 급한 저에겐 2020년 신종 고문도구로 다가온 동화 같은 MMORPG 캐러밴 스토리였습니다.
こんなところ。
아, 뭔데 이거? 한 방에 죽어. 야, 살살 녹아. 레이드 보스보다 얘네가 더 세.
くじけはしません。
개미는 나의 원수. 개미를 죽입시다.